오늘의 구십 초 신상 패션 헬멧입니다. 요즘 패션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안전을 위해 헬멧을 꼭 써야 하지만 그렇다고 안전을 위해 패션을 포기할 순 없죠. 안전한 헬멧과 창모자가 합쳐질 순 없을까? 파크 앤 다이아몬드가 그 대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착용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보통 창 모자처럼 휴대성과 패션이 뛰어나 보입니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안전은 어떨까요? 안전 충격 실험 결과 일반 안전모와 같은 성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연인과 커플템으로도 괜찮아 보입니다. 헬멧을 접을 수도 있어서 작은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습니다. 주요 특징은 가벼운 무게, 패션, 크기 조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백 그램의 무게가 눈에 띄네요. 가격은 팔십구 달러로 괜찮아 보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동영상을 따라 찾아가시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